네, 안녕하세요. 연극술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오늘 좀 영상을 좀 여러 개를 찍고 있어요. 오늘은 교육은 치료다. 제가 드디어 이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 너무 제가 읽어보고 싶었던 책입니다. 요거는 저희 발도로프 교육의 창시자라고 하면 많이 아실 거예요. 루돌프 슈타이너께서 지으신 이제 책입니다. 요게 발도로프 교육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루돌프 슈타이너는 그에 반해서 많이 알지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저도 발도로프 교육에 이제 관심을 갖다가 이제 루돌프 슈타이너를 알게 됐는데 여기 잠깐 한번 읽어드려 볼까요? 루돌프 슈타이너는 1861년생이에요. 그래서 1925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 정말 옛날 분이시죠. 예, 저는 이게 발도로프 교육이 근래에 어떤 만들어진 것 줄 알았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오스트리아 출생이고 인간과 세계의 사실을 본질적이고 종합적으로 파악하는 인지학이라는 것을 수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철학자이고 교육 사상가이고 이기도 해요. 그래서 자유롭고 새로운 인간교육을 위해서 1919년에 독일 슈투트가르트의 자유 발도르프 학교를 창립했고 현재는 세계적으로 800여 개의 학교에 이루고 있다고 하죠. 예술교육의 중시, 수업의 예술적 형성을 통한 창의적인 교육 방법론인 교육예술을 창안하고 실천하였다고 합니다. 1914년 이래 스위스 바젤의 자유대학인 괴테아늄을 건설하여 과학, 예술, 교육, 의료, 농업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 이르는 인지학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수십 권의 주요 저서와 생애 6천여 년의 회의 강연록을 정리한 354권의 슈타이너 전집까지 있다고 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해서 발도로프 교육을 접하고 나서 루돌프 슈타이너를 알게 됐고, 루돌프 슈타이너를 알게 되면서 그에 관련된 이제 그 동영상들을 보게 됐죠. 제가 정말 유튜브 너무 감사한 게 유튜브로 공부를 참 많이 했어요. 아주 그 질 높은 수준의 강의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어떤 그 정신세계가 확장되고 하는 데에는 정말 유튜브가 굉장히 큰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가 쉽게 그런 교육들을 들을 수 있었으니까요. 어디 가지 않고도 아이를 키우고 있는 상황, 제가 거의 이렇게 접할 수 있었던 것이 저희 아이가 지금 10살인데 거의 뭐 갓난쟁이 뭐 그럴 때 저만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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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있을 때마다 어딜 나갈 수도 없고 한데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부분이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제 유튜브가 그렇게 좀 뭔가 그런 데 조금이라도 헌신할 수 있다면 정말 크게 기쁘게 한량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슴 또는 저는 또 가슴 공명이라는 그 단체에 계신 김수현 님이 강의하시는 이 인지학, 그다음에 루돌프 슈타이너가 쓴 여러 가지 이제 관련된 뭐 고차원의 세계로 이렇게 하는, 제가 지금 제 제목이 뭐 여러 가지 그 책들이 있어요. 관련 저서들이 그런 것들도 예, 고차 세계 인식으로 가는 길, 뭐 지부 그런 책들 다 접하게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꼭 이제 책을 좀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책들을 그때는 이제 구입을 못 했었습니다. 이렇게 관련된 동영상만으로도 좀 많이 흡족해 했는데 지금 그 관련된 동영상 볼 수 있는 게 좀 창구도 좀 막혀 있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시기가 그렇잖아요. <laughs> 네, 코로나 시기 덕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죄송한데 뭐 저도 코로나로 인해서 백수입니다. 네. <laughs> 근데 요럴 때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뭐 예전에 읽으려고 했는데 못 읽었던 책들 그래도 감사하게 주문해서 어제 왔거든요. 그래서 따끈따끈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은 꼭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여기 유튜브에다가 다 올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떤 부분부터 읽을까 하다가 제가 어제 읽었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오늘 읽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교육은 치료다. 루돌프 슈타이너, 어떤 발도르프 학교에 국한돼서 알고 있는 것을 떠나서 이 루돌프 슈타이너가 쓴 여러 가지 관련 저서들을 읽으시면 아, 왜 발도르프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현재 우리나라에서 발도르프 교육은 그분이 말씀하신 거에 어떤 형식적인 일부만 갖고 왔구나, 전체를 다 하진 않구나 라고 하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어제 읽었던 부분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어떤 용어들을 이분이 이제 번역하실 때 한자로 번역하신 게 있어서 한자를 좀 찾아봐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읽는 부분은 뭐 처음부터 읽지 않고요. 오늘은 제가 처음 택한 부분이 제12강 마지막 강의 부분을 제가 어제부터 읽고 있거든요. 아마 여기는 이제 그 루돌프 슈타이너가 강의한 것을 이제 녹취해서 이렇게 적은 부분인 듯해요. 거의 보면 루돌프 슈타이너가 어떤 그 강의한 거를 이렇게 적어서 책으로 나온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제가 이 부분을 좀 읽겠습니다.
읽을까요? 목차부터 읽겠습니다. 제12강 마지막 강의. 괴테가 식물 연구에서 직관한 기형의 의미. 교육의 본질은 극단의 치우침을 균형하는 데 있다. 어떤 어린이에게도 교육은 치료이다. 좋은 미라와 나쁜 미라. 모유에는 아스트랄체의 힘이 작용하고 있다. 인간의 성격과 동물의 성격과의 유사점. 명상에 의해 얻어지는 아스트랄 비전. 치료교육자의 교훈. 인지학 운동이란 무엇인가. 다양한 분야와의 조화. 괴테가 식물 연구에서 직관한 기형의 의미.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제안을 받고 마지막으로 이 강의 전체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마음에 계속 타오르고 있는 요구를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이 묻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우리들은 더 이상 묻고 싶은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그러고 나니까 이제 우리는 소위 장애아를 위한 교육의 방법을 문제 삼아 그것을 통해서 발도르프 학교 교육을 심화시키는 대화들을 계속해 왔습니다. 이상에서 치료를 필요로 하는 장애를 가진 어린이들은 소위 정상아들과는 다른 형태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오늘날의 교육은 장애를 지적할 뿐 그 장애의 근저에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생각이 미치지 못합니다. 근저라는 거는 뜻이 뿌리나 밑바탕에 되는 기초를 말한다고 뜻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교육상으로도 일반적인 견해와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교육자는 괴테가 식물의 성장을 관찰했을 때와 같은 기본적인 행동 방식을 습득한 단계에까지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괴테는 식물의 기형을 관찰하는 것에 특별한 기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괴테가 쓴 것 중에 특히 흥미를 끄는 것은 식물의 기형을 논한 문장입니다. 식물의 어떤 기관은 때로는 정상인 상태로부터 벗어나서 너무나 거대하게 되기도 하고 이상한 곳이나 다른 기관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괴테는 식물이 그와 같은 이상을 나타낼 때 거기에 원식물의 이념을 발견해내는 최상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원식물이라고 한다면 원이라는 뜻이 한자어로 언덕, 근본 이런 걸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어떤 식물의 이념. 그러니까 이념이라는 건 어떤 이성에 의해서 얻어지는 어떤 최고의 개념, 생각, 의식 내용들을 이야기하죠. 이념의 뜻은. 왜냐하면 식물 형태의 배후에 숨어있는 이념이 그 기형을 통해서 확실하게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식물을 관찰하여 뿌리와 잎, 줄기, 꽃술 또는 과실에 이상이 생겨났을 때 그 이상한 상태를 통해서 원식물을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 식물의 경우를 비교, 고찰하지 않으면 안 되지만 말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의 그 카탈로그 이렇게 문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일단은 다 읽어볼까요? <laughs> 네, 제가 뭔가를 또 해석해 드린다는 게, 그 다음은 다른 카테고리로 교육의 여기 큰 제목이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교육의 본질은 극단의 치우침을 균형화하는 데 있다. 그런 의미에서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 따라서 영적 생물인 인간의 경우에도 기본적으로는 위와 같은 사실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인체에 숨어있는 이상성은 인간 본래의 영성을 밖으로 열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점점 이해하게 되면서 옛날 사람들이 교육과 치료를 같게 생각했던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들에게 있어 치료란 아리만과 루시퍼 중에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을 선한 영의 작용을 통해서 그 중간자적인 위치에 두는 것이었습니다. 아리만적인 것과 루시퍼적인 것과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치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도 인간은 일생 동안 균형을 유지하게끔 촉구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큰 글씨로 어떤 어린이에게도 교육은 치료다. 옛날 사람들은 어떤 어린아이라도 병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장애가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 장애는 치료를 필요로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치료와 교육과는 고대의 언어에 있어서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육은 소위 건강한 사람을 위한 치료인 것이고 치료는 소위 장애를 가진 사람을 위한 특수 케이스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기본적인 사실을 직시할 때 우리들은 이 방향에 따른 고찰을 더욱 진전시켜야 합니다. 본래 내인성의 병은, 어떤 내적인 병은 모두 영적인 것과 관계가 있지만 그러나 결국은 어떤 병도 내부의 이상성이 밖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골절조차도 내적인 것의 외적인 반응입니다. 외과 의사는 이러한 관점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러한 사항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절실한 방법으로 어린이를 치료할 때 마음과 몸 전체를 어떻게 다루어야 좋은 것인가 라고 묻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어린이의 마음과 몸은 서로 깊게 연결되어 있으므로 어린이에게 약을 줄 때 그것이 어린이의 신체에만 작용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약물도 어른의 경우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마음의 본질적인 작용을 미칩니다. 좋은 미라와 나쁜 미라, 큰 제목입니다. 모유의 작용은 고대인의 어법을 따르자면 좋은 미라의 작용입니다. 체내에서 배출되는 것에는 좋은 미라와 나쁜 미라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 어머니의 본성은 모유 속에 모두 살아있습니다. 그 본성의 힘은 체내에서 활동 장소를 바꿨다는 것뿐입니다. 그 힘은 어린이가 태어나기까지는 주로 대사, 지체계 속에서 작용하지만 탄생 후에는 주로 호흡, 율동계 속에서 작용하고 그리고 모유를 생기게 합니다. 결국 모유의 힘은 체내에서 일단 고차의 것으로 바뀐 모성의 힘입니다. 그 힘은 체내에서 일단 고차적 작용이 되면서 임신 중에 작용하던 자아 내용을 잃습니다. 그러나 아직 아스트랄체의 힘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모유의 힘이 체내에서 1단계 고차의 것이 되어 두부에서 작용하게 되면 아스트랄체의 힘을 상실하고 육체와 에테르체의 작용만이 남습니다. 그리하면 어머니의 나쁜 영향이 나타납니다. 어머니의 힘은 높은 단계에 이르면 유해한 영향을 일으키고 그녀 자신 속에 여러 가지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지금 아마 들으시면서 어떤 아리만, 뭐 루시퍼, 그 다음에 아스트랄, 그 다음에 에테르체 뭐 이런 이제 용어들에 대해서 혹시 조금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음번에 그거 얘기랑 같이 요거를 다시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